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월 십팔일 일일 브리핑 시작합니다. 살아나는 거래량, 갑자기 찬물, 무슨 일일까요? 자, 서울의 거래량 한번 살펴보시면은, 자, 지금 거래량이 십이월 달 주춤했던 것이 대출이 풀리면서 좀 살아나고 있습니다. 십이월 대비 거래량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늘어난다. 거의 한 삼천 건에 육박하는 거래량이 나타날지도 모르겠어요. 한 이천팔백 건, 삼천 건, 그 다음에 한 오천 건 정도 나와야지 분위기가 아, 살아나는구나. 그래야 작년하고 좀 비슷한 느낌이 들 거예요. 그렇게 가기에는 좀 찬물을 끼얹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자, 대구의 거래량도 보시면 두 달 전 대비 같은 남, 남은 날수 기준으로 봤을 때 거래량이 살짝 살아나는 것 같죠? 자, 찬물 끼얹는 게 뭐냐? 음. 자, 은행권은 이미 올해 가계대출 증가율 이에서 삼 퍼센트대로 제한한다고 했었는데요. 이금융권도 마찬가지로 제한을 한다. 이게 이십일 년 칠월 이후로 어, 가계대출 총량 규제죠. 네, 이금융권에서도 시작이 되었다. 이십일 년 칠월. 아, 이때 규제 이후로 분위기 삭막해졌죠. 대구 거래량 거의 반의 반토막이 나는 그런 현상이 있었거든요. 찬물까지는 아니고, 어, 미지근한 물 정도. 예. 자, 한 돈 십억짜리 재건축을 한다고 해도, 야, 이게 남는 장사가 맞냐. 이 사업성, 사업성이 뛰어난 곳마저도 분담금 때문에 어렵다. 지방은 삼십 년차의 아파트 근래 들어서 가격 반토막 나는 현상을 제가 많이 보여드렸었는데요. 야, 반토막 나도 분담금 내고 들어갈, 뭐 한창 때 가격 한 삼억까지 했던 물건이 지금 일 점 오억에 거래되고 있다. 요거 샀어요? 분담금 막 삼억 사억 내라 그래요. 야, 이거 사업 추진 될 수 있을까? 이 돈 낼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까? 힘들 거라고 보여집니다. 어, 사십 대 후반, 오십 대 초반에, 오십 대 초반에 은퇴를 했다. 대다수는요, 퇴직금 나오고 뭐, 뭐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은 이거 주담대 자녀, 자녀 주담대 정산하고 나면 돈이 빵입니다. 아, 그래서 무조건 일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내몰리거든요. 자, 근데 삼, 사억을 분담하라? 쉽지 않을 것이다. 엠지 아파트 거래 비중 <clears throat> 칠십칠 퍼센트, 대구는요 구십 퍼센트입니다. 구십 퍼센트 거래량이 아파트입니다. 대구 부동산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시원찮죠. 나머지 시장은 아, 정말 힘듭니다. 뭐, 뭐 원룸이라든지 이런 것들 투자용으로, 노후 대비용으로 꿈도 꾸지 마라.
자, 그 다음에 학생 수 줄어드는 거 계속 말씀드립니다. 학원이 텅텅 비어간다. 네, 서울 강남권에서도 현재 중학생, 고등학생 수는 줄어들었는 태도 안 나거든요. 그럼에도 위기를 느끼죠. 뭐 범삼, 안삼 이런 곳에서도 어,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학원조차도 지금 초등학생들도 예, 받고 있죠. 그렇지 않고서는 유지가 안 됩니다. 지금 정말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 학원 폐업은 경기 불황의 바로미터다. 아직 시작도 안 했다. 학원 폐업은 진짜 시작도 안 했다. 자, 시진핑 어, 테크 기업들 불러 모았는데요. 야, 센 애들 많습니다. 샤오미, 화웨이, 비야디, 씨에이티엘, 요 씨에이티엘로 일나요? 예, 배터리 회사. 예. 어, 전체 전기차 시장의 배터리 오십 퍼센트 정도 점유하고 있죠. 예, 장난 아닙니다. 어, 삼성전자는 자, 휴대폰 시장에서도 샤오미한테, 일본에서 샤오미한테 밀리는 네, 그런 지경. 야, 누군가는 이 값싼 물건에 나오면서 대륙의 실수라고 했지만 그것이 지금은 야, 대륙의 살수다. 와, 이거 사람 죽인데 이거 진짜 대륙의 살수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엄청난 가격 경쟁력으로 밀어붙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얘들 다 모아가지고 어, 이렇습니다. 뭐 소프트웨어, 뭐 하드웨어 다 단단합니다. 아시죠? 예, 쿠팡, 예, 쿠팡 기업이 이거 많이 좀 위험했었거든요. 쿠팡 기업이 어, 미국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데 한 팔, 한 십 달러, 어, 십 달러 정도 상장할 때는 한 사십 달러까지 올라갔을 거예요. 이게 사십 달러 수준까지 곤두박질 쳤던 것이 지금 이십오 달러 정도 수준까지 올라와 있는 것 같았습니다. 요런 것들 맞죠? 요런 간편 먹거리는 여기, 먹거리는 쿠팡 쪽에 생각보다 살만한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매도 물량, 자, 최고치 다시 갱신 행진을 이어갑니다. 오늘 와, 화요일부터 막 사만 천백이면 수요일 되면은 한 사만 천칠백 매물 계속해서 늘어납니다. 전세 물량은 소폭 감소, 전세 물량은 감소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월세 물량은 현상 유지, 현상 유지로 방향을 잡아가는 것 같습니다. 자, 대구 아파트 거래량 천이백오십 건, 다음 달, 아니, 일월 달 거래량보다 이월 달은 조금 더 잘 나옵니다. 근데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요, 금리 떨어졌다며, 대출 풀렸다며, 근데 거래량이 이거밖에 안 늘어? 어, 이렇게 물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비싼 아파트 거래 지금 뭐 한 구십, 한 오 퍼센트 정도 거래됐을 거예요. 지금 일월 달에 육억 이상 아파트 거래 구십구 건, 음, 한 백이십 건, 뭐 백이십 건 정도까지도 나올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오늘 거래량 백오십 건 정도의 거래량이 발생했는데요. 어, 북구 지역이 사분의 일 정도 거래량을 점유하고 있다.
분위기 좋을 때는 요 달서구와 수성구의 거래량이 삐까삐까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달서구의 거래량, 좀 중가, 저가 아파트들 밀집해 있는 달서구는 거래량이 제법 나오는데 수성구는 거래량이 곤두박질 치고 있다. 고가의 아파트 거래 안 되고, 고가의 분양권 거래 안 되고, 미분양 해소 안 되고, 고가의 아파트 거래 안 되고. 이 와중에도 대체 불가의 두산 위브더 제니스는 네, 그래도 고가를 유지하고 있네요. 힐스테이트 황금 엘포레 요 신축, 신축 가격 칠억 천팔백, 이십팔 평형이었고요. 두러, 두류 센트러빌 더 파크, 이거 어디 있는 거지? 어, 막 이런 이야기 나올 정도로 위치 한번 짚어볼까요? 위치 한번 봅시다. 두류 얼마나 대단하길래. 아, 신청사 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 예. 여기 공사 한창 할 때 여기 지나가 봤는데 처음에 공사할 때는 많이 좀 힘들어 했던 곳. 네. 아, 신청사만 들어선다면 야, 나쁘지 않다. 이 먹거리, 이 젊은이의 거리인가요? 야, 이 먹거리 진짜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죠. 새벽 세 시에 자전거 타고 제가 온 동네방네를 떠돌고 있었는데 오, 깜짝 놀랐습니다. 예. 백주대낮처럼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돌아다니고 있더라고요. 엄청났습니다. 남산자이 하늘채 육억 오천. 횡보죠, 횡보. 예, 그냥 강보합, 강보합 요 정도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다. 수성 효성 헤링턴 플로 오에 오억 후반, 뭐 육억 초반 그 가격대 계속 유지되고 있는 것 같고요. 동대구 지역의 신축도 육억 중반. 요건 맨션 사십팔 평 직거래 제껴놓고 월배 삼정 육억. 요것도 한 개 살짝 뭐 육억 이천, 육억, 또 다음 육억 이천, 육억. 횡보, 횡보라고 보시면 되겠다. 대다수의 아파트들은 횡보하고 있는 모양새. 그나마 육억 이상 거래 좀 봤고요. 매천 화성파크드림 십육 년차 사십구 평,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정도 빠지고, 수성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나 뭐 골드클래스 더 센텀이나 거기서 거기 아닙니까? 예, 가격도 거기서 거기. 청라원동역 서한 포레스트 오억 칠천. 입지 한번 봅시다. 다 거기서 거기. 여기 있는 아파트. 길 건너하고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길 건너하고 차이가 많이 나요. 자, 그 다음 어디로 넘어가 볼까요? 월배 힐스테이트 육십 평이 오억 칠천. 육십 평이 오억 칠천. 요것도 뭐 횡보에서 약간 우하향, 뭐, 뭐 크게 의미 있는 가격들은 아닌 것 같습니다. 두류 센트럴빌 더 파크, 아까 위치 보셨죠? 어, 신청자, 신청사 예정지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야, 이 소형 평형이 이 가격 나오기 쉽지 않죠.
월비에이치 아이파크 대구 아파트의 바로미터 가격 횡보세를 이어가고 있다. 고층이 이십오 층이 이 가격이면 저층은 얼마일까? 아, 또 이렇게 또 한번 생각해 볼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크게 힘을 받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대다수가 다 횡보라서 딱히 어, 오늘 어떤 분 전화를 받았는데 가격이 조금씩 빠지고 있는 것 같다. 내가 알아보고 있는 아파트 뭐 삼억에서 사억대 요 정도의 아파트를 알아보고 계시는데 어, 그 전보다 한 천만 원씩 빠졌는 것 같은데 호가가 아, 네이버 호가까지는 체크해보지는 않았어요. 니와이카노 현대아이파크, 현대아이파크 이십이 층이 사억 사천. 이 한창 힘 받았을 때는 어, 사억 팔천팔백까지. 예, 삼억 후반대 떨어졌을 때 어, 제가 요거 추천, 추천 이십삼 년 일월, 아, 이십이 년 십이월경 그때 야, 이 가격 매력적이네, 이거 사세요 라고 그때 말씀드렸을 때 가격이 삼억 팔천 정도 수준이었던데 그때 당시보다 가격이 한 이십 퍼센트 이상 반등을 했다가 다시 조금 더 약간 고개를 숙이는 그런 모양새. 어느덧 십일 년 차. 불성 푸르지오도 사억 오천 육천 넘어가다가 조금 떨어졌는 것 같기도 하고요. 평당 천만 원대 대다수 나머지 지역들 거의 뭐 요 정도 가격대. 상인화성파크 드림 삼십이 평 사억 삼천. 야야 니 와이카노, 니 와이카노. 어, 옆에 짓고 지으려고 하는 아파트 야, 분담금 수준밖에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은. 음, 맞죠. 그 아파트 아무튼 가격 뭐 십 년 차 더 넘어가고 옆에 새 아파트하고 가격 비교하면 반토막. 여기 가격이 이러면요, 아마 옆에 상인 센트럴자이, 상인 센트럴자이, 예, 뭐, 거기는 아마 팔억 정도, 예, 그 정도 나오지 않겠습니까? 가격이. 그럼 그거 분양받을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아, 신청사 옆에 칠억대. 그냥 저기 지하철 일 호선 옆에 팔억대. 애매합니다. 팔억대 나오면 사람들이 많이 등 돌릴 것 같은 생각도 드네요. 자, 오늘 백오십 건의 거래다 보니까 사억대 아파트들도 제법 많이 거래되고요. 맨날 그, 맨날 그 아파트 그 아파트죠. 진천역 이 세대수가 다 있기 때문에 맨날 그 아파트가 등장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세대수나 이런 것을 감안했을 때 그렇다고 그 이 아파트들의 거래가 딱히 그렇게 많다, 이렇게까지는 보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대다수가 횡보. 이 횡보 장세가 저는 뭐 사 년, 오 년 뭐 더 길어질 것 같다. 예. 주식시장은 괜찮을 것 같아요. 올해 주식시장은 괜찮을 것 같다. 꼭 경기가 좋을 때만 선행해서 오르진 또 않더라고요. 어, 나중에 또 고개 숙일 때 숙일지 모르겠지만 어, 일단 올해 들어서는 아마 주식시장이 코스피 기준으로 아마 한 십 퍼센트 정도 올랐을래나? 어, 작년 말에 워낙 많이 떨어져서. <clears throat> 평당 천만 원대요. 맞습니다. 예, 선택의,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다. 화원 이진캐스빌. 또 여기에 또 인근에 있는 신축 가격은 또 거의 한 오억에 육박하고 사억 중후반, 예, 그 정도 넘어가는 것 같고, 화원 이진캐스빌만 해도 이 동네에서는 야, 하차감 있나요? 음. 신천자이 반등세가 거세다가 다시 횡보, 뭐야 다 횡보, 다 횡보 부동산 시장. 제가 방송에서 뭐 딱히 뭐 짚어드릴 부분이 없습니다. 이십 년차 반등도 못 해보고 그냥 우하향. 평당 천만 원대 아파트. 아, 정말 대구만큼 평당 천만 원의 선택의 폭이 넓은 도시는 없는 것 같다. 다른 분들이 또 댓글에 달아놓으셨어요. 뭐 비슷한 직장에 월급 아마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더 주는 수도권 가는 것보다 비슷한 직장이나 이런 거 있다면은 지방에 사는 게 훨씬 더 쾌적할 수 있다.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훨씬 여윳돈이 훨씬 더 많을 수 있습니다. 근데 뭐 말도 안 되게 또 뭐 양곡법에 뭐 그런 것들을 뭐 이렇게 약간 뭐 정치적인 색을 색채를 싹 덮으셔 가지고 양곡법, 이민법 막 이상한 글들을 막 가지고 오는데 그, 그 말로만 하는 거 저는 별로 믿지 않아요. 이 숫자로 딱 보여줘서 뭐 양곡법을 했을 때 뭐 어떻게 되고 뭐 그런 것들을 이렇게 좀 들먹여야 되는데, 제가 그걸 거기에 대한 반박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하다가 어, 참았습니다. 너무 그렇게 선전선동에 넘어가지 마시고 숫자로 확인하시면 된다. 숫자로 확인하시면 된다. 이 가격대 보시죠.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런 것들이 부지기수다. 자, 고가 아파트 이월에도 고가 아파트 비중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 수성구의 거래량은 이월 달에 좀 작은 느낌 들죠. 또 사분의 일 토막 느낌 나잖아요. 예. 이백 분의 오십이다. 요 정도 됐고, 달서구는 뭐 삼백사십 분의 백사십이다. 요런 느낌만 보셔도 어, 수성구가 확실히 고가의 아파트가, 고가의 물건들이 전체적으로 침체를 보이는 곳이 맞구나. 그러면 나머지 시장은 보나 마나입니다. 분양권 거래량 비슷한 시기와 견주어 봤을 때 일월달 거래량 반토막. 그렇다고 일월달 거래량 보시면은 직거래가 확 줄었죠. 직거래 비율이. 이게 한 사십 퍼센트대 이렇게 나와주면은 거래량이 그나마 조금 더 나은 상태인데, 어, 직거래도 잘 안 되네요. 분양권.
전세 거래량 지금 팔십 퍼센트 정도 진행된 상태. 천삼백 건대 중반 정도. 예, 이 년 전과 견주어 봤을 때는 거래량이 칠십 퍼센트 정도 수준밖에 되지 않는다. 전세 거래도 약간 늘어나죠. 지금, 지금 살짝 늘어나야 될 때가 맞습니다. 신학기를 앞두고 이월달 거래까지 좀 늘어나고 나면 삼월 이후는 또 거래량이 이렇게 전세 거래량이 평균적으로 조금 위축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평균 전세 가격은 이 년 전 대비 올라와 있고 사, 오 퍼센트 정도 올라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사억 이상 비중은 계속 떨어지고 월세 거래도 예전보다 많이 부족하다. 이거 한 천이백 건 정도 거래 나오거든요. 이 년 전에는 천칠백 건, 올해는 천이백 건. 임대거래 요거 마무리되면은 한 이천오백 건 정도. 이 년 전에는 임대거래가 삼천오백 건 있었는데 올해는 임대거래가 이천오백 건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대구 사람 다 증발했나요? 시청 감사합니다.